반갑습니다. 안성 사는 안성 꽃순이입니다. 오늘 너무 추워요. 오늘은 이천이십사 년 일월 이십사일, 음력으로는 십이월 십사일이네요. 음, 너무 추워요. 음, 토요일날 이십날 대한이 지났고요. 앞으로 또 절기 중에 이십사, 이십사 절기 중에 음, 입춘이 돌아오죠. 이월 사일은 입춘입니다. 그리고 양력으로 이월 십날, 어, 이월달 둘째 주 토요일이 설날이라고 합니다. 일월 일일. 어, 엄청 추워요. 어, 오늘은 온수기가 용량이 적어서 조금 큰 걸로, 용량이 약간 큰 사이즈로, 어, 교체를 했습니다. 엄청 추운데 낮에 온수기 우리 아저씨하고 둘이 설치하냐고 좀 고생을 했어요. 어, 테스트 해봤더니 온수가 잘 나옵니다. 오늘은 추워서 실방도 못했어요. 음, 다들 감사하고요. 음, 꽃순이는 잘 살고 있어요. 오늘은 이천이십사 년 일월 이십사일 수요일 저녁 아홉 시 일 분입니다. <laughs> 너무 추워요. 다들 반갑, 반갑고요. 감사하고요. 다음, 다음에 또 영상 올릴게요. 감사합니다. 안성꽃순이었습니다.